생존 희생자들의 증언으로 4.3의 역사를 기록하는 KBS 연속기획 31번째 순서입니다. 오늘은 4.3 당시 눈앞에서 아버지를 잃고 자신도 모진 고문으로 평생 씻을 수 없는 몸과 마음의 상처를 갖고 살아온 문인옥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문 할머니는 올해 트라우마로 후유장애 인정을 받았는데요. 유용두 기자가 만났습니다.
행복하죠. 아버지 살고 어머니 식구게 동생 식구 밥도 그냥 배부리 먹고 그러지만 처녀 때에 어린 때서 어멍산 데서 무슨 걱정 실수가 배부른 밥 먹고 산에 올라가 보라. 그 산에 올라가 보나 아버지가 부대에 난강 누러동을 낭 누러동 들어가시는 일놈 탁 불러 쏘은 게 열로 쏘한 열로 나와십니다. 예, 밭으로 하나 사람 세완 그냥 딱 10사람씩 총보리 하나에 10사람씩. 그 죽은 사람 우리 아버지 친구도 그날 갑장이고 보니까 또 우리 아버지 죽은 일로 일로 나와십니다. 이 보배로. 눈앞에서 죽인 안에 우리 그냥 가만히 살면 이교동서 그날 70명 죽였어. 밭 하나에. 걔는 아버지 죽은 안에 우리는 어려우니까 죽였구나만 생각했지만은 어머님 가서 확 1년 하더라고. 그냥 구루마비는 저기 이렇게 담다진 옆댕이리가 노태만 아버지 명장하고 집이랑 그 은혜로는 그냥 죽어버렸어. 아버지 돌아간 한 몇 개월 있은 것 같습니다.
이 모슬포 정찰서. 정찰서가요, 저 신용을 머리에 있어놨다. 그땐 사람 죽이는 게 뭐 이거 덕 죽이는 것보다 쉬웠잖아요. 물어보는 거는 오빠 내놓으라고. 오빠가 어디서 가시든 내가 합니까? 죽어본 오빠를. 그 말좀 보니까 저 어디라가 사계 공동이냐 거기서 죽어버려는 없었어요. 그 전기 고문은 전기 엄지손가락에 간 거기 짝 엄지손가락 두 개 가방 이렇게 그냥 2층에서 그게 뱅뱅뱅뱅 돌리면 몸이 철철철철 되면 어떤 사실인지 몰라겠어요. 깨낭 보면은 지서에 똥통이 누워졌어. 3일 동안을 그렇게 하다가 말젠 헐라우도 없고 말 걸으라우도 없고 밥국국 매맛국 헌옷이 이 키주고 힘이 심니까 게. 그러지 헌혈을 살랑 집에 보냈당 또 심어당 두드리고 세 번을 갔다 온데 3일 살 때 씻고 일주일 살 때 일주일 두 번 살고 3일 한 번 살고 세 번 막 맞은데 빨갱이 영하고 우리 빨갱이 예정이지 무슨 헛게 된 게 그럴라랑 빨갱이 옵니까 뭡니까 인혁 일름제도 못 쓰는 사람 심어다랑 두드리고 열 살 난 건 매 잘 맞았다. 이도 안 와서 그냥 두드려도 그거 압니까 그게. 굶은사 죽으신디 맞은사 죽으신디 어떤 거가 우리 그건 모르고 그래서 옷 웃으면 못 찾아요. 내가 파란 입진 옷 입었어. 조금 키하시 주게 키워도 굶으면 키우다 놨더니 가네들 장계 가고 나도 시집 가고. <laughs> 지금도 그 후유증이 있어요.
이 전동기가 꺾어져 버렸지, 이 허리. 예, 두드려고. 매 하영도 맞았다. 사람 때는 두드리면 매만 맞는 세상이에요. 어머니 아버지 돌아간 게 제일 억울해 왔어. 어머니 아버지 살아시면 모두가 편안하자 이거 니설난 나기도 편안하고 열살난 나기도 나 16살 나도 편안하고. 딸이고 아들이고 손지고 양 매 맞은 말 그런 말을 걷고 싶질 않니 마실 좋은 말 걸어야죠. 한글 배우고 싶은 그냥 손지고라고 걸어돌아게 걸어돌아게 그렇게 합니다. 나 죽기 전에 또 한글로 일름 써 그래 죽지. 배왕.